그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흥했었는데 요즘은 어때요? 배도 별로 없고,
지금 인제야 다 느꼈어요. 그 모기가 그 지금에 와서들 생겼잖아요.
예, 음, 네, 예, 음, 네, 네, 네,
옛날에 사전에 그거부터 했어야 되는데 마구잡이로 잡아챘단 말이에요. 그 모기 없이. 이 동네가 아주 폐촌이 되고 말았어요.
음, 음,
전부. 이제 안강망 선주들이 보통 배 세네, 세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이 인천 연안부도 또 하수동, 이 덕적도, 안, 안강망 전성기에 아주 뭐 굉장했죠, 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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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,
근데 지금 존재도 없어요. 아, 여기 저, 저, 칠, 팔월에는 민어, 민어 팥이.
네, 네, 예,
그때는 진짜 여기서 저, 저 선창까지 배 건너다니.
네.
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풍경, 서두르지 않아도 똑같은 시간. 우리에게 섬이 그리운 이유입니다. 북리에 남은 마지막 배목수의 집을 찾아가는 길.
안녕하세요. 음, 여기 집이 이 층 모양이어서 저 아래쪽 보다가 어떻게 따라왔는데, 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집이 그 피난 오신 분들의 가옥 모양이라고 들었거든요.
예. 맞아요. 저 이거, 이거, 여기도 안강망 배 많이 부릴 때, 이게 우리도 배 부렸지, 우리, 우리 본집은 저 웃집에 있었고, 이게 이 중간에 또 일, 내가 이사를 하는데, 이게 배 많이 부리던 배집이에요.
네, 네, 네. 음, 그러니까 황해도에서 오신 거예요, 선생님도 그러면?
그렇죠. 예.
아,
여기가 전부 이신의 집장촌이었다시피 했어요. 전부 이씨들이 그 안강망 주도적으로 많이 부렸어요.
네. 음, 음, 음,
이, 이 앞에 배가 꽉 찼어요.
네.
아주 댈, 댈 데가 없이.
음,
배는 절대적으로 신성시해야 할 종교와도 같았고 배 짓는 몫으로 산다는 건 남다른 자랑이었습니다.
이거 저, 이, 버리려고 하기는 했는데, 예, 버리긴 아쉽고 그래서 그냥 걸어놓은 거지 안 써요, 이거.
음, 음. 아이고, 버리지 마세요. <laughs> 네. 네, 어, 지금은 사용 안 하고요.
예.
만선으로 돌아온 뱃사람의 위세와 목수 대접은 짧은 시절일 뿐.
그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흥했었는데 요즘은 어때요? 배도 별로 없고,
지금 인제야 다 느꼈어요. 그 모기가 그 지금에 와서들 생겼잖아요.
예, 음, 네, 예.
옛날에 사전에 그거부터 했어야 되는데 마구잡이로 잡아챘단 말이에요.
음, 네, 네, 네.
금옥이 없이.
음,
이 동네가 아주 폐촌이 되고 말았어요.
음, 음.
전부. 이제 안강망 선주들이 보통 배 세네, 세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이 인천 연안부도 또 하수동, 이 덕적도, 안, 안강망 전성기에 아주 뭐 굉장했죠, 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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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음.
근데 지금 존재도 없어요. 아, 여기 저, 저, 칠, 팔월에는 민어, 민어 팥이.
네, 네, 예,
그때는 진짜 여기서 저, 저 선창까지 배 건너 다녔어요.
네,
골목마다 뱃사람 장사꾼으로 북적이던 때 배가 항구에 들어차면 민어천지 돈천지 그야말로 북리는 불야성이었죠.
민어가 이제 그 물이 썰물, 들물 있잖아요.
네, 네,
그러면 이제 물이 다 쓰고 밀물로 시작할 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그때 울어요.
네. 음, 음, 짧구나. 예, 네, 예,
울면은 많이 우는, 울 때는 그냥도 진짜 귀가 아플 정도로 아, 굉장하죠.
네, 네, 음, 예,
꽉, 꽉. 근데 그것도 우는 것도 개별적으로 울면 민어가 많이 안 걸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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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전체로.
합쳐서 톱을 맞춰서 꽉, 꽉.
네, 네, 예.
황금의 바다가 선사한 빛나던 시절, 세월은 가고 없어도 그 흔적조차 사라지는 게 아쉽습니다.
이쪽으로 보시죠.
아, 이렇게 다락, 옛날 다락 느낌이네요. <laughs>
이게 사다리 좀 좁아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.
네. 네. 선생님, 여기 안개가 걷히면 어디까지 보여요?
저기 무의도, 예, 무의도 날 맑은 날은 팔 미터 있죠.
무의도? 음, 아, 무의도면 인천 다 하잖아요. 네.
팔 미터까지 다 보여요.
네, 팔미도 등대까지 다 보이고.
예,
어, 그러면 저기 인천 그 뭐죠? 밤에 불 켜면 다 보일 것 같은데요?
그렇죠.
송도 쪽에.
환하죠. 예, 불빛이 보이죠.
아, 예.
날 맑은 날.
음. 옛날에 여기서 딱 저기 뭐야, 배 들어오는 거 보고 그랬을 것 같은데요?
그래서 이게 이 층이 아니라 이게 다락이잖아요.
네. 네. 네, 예.
이게 백, 백 개나 불이 있는 집은 이게 다락방이 다 있어요.
네. 네.
만선의 깃발을 달고 귀항하던 그 바다. 꿈을 찍던 선주의 창문은 배조차 찾기 힘든 선창을 바라보며 더 이상 그릴 수 없는 항구의 번영을 다만 기억할 뿐입니다.
아직 저기 작가님 아직 안 가셨어?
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?
아, 여기 우리 펜션에 오신 손님들 구경 좀 하시라고 모시고 왔어.
아, 아,
구경시켜드리는 거야.
물론 덕적도에 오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다녀가지만 자갈마당의 숨은 비경까지 보는 이는 드물죠.
요 뒤로, 저 뒤로도 가고.
저쪽에? 음, 음,
저 작년인가 언젠가 놀러 온 낚시꾼이 농어를 이십 몇 마리 잡았다더라.
음. 아, 그냥 낚시로, 낚시로 스물 몇 마리를.
한, 혼자서. 아주 그 낚시로. 그 사람은 낚시, 예. 그 사람, 그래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가지고 나오기가 힘들었다 그러더라고.
음, 음,
근데 그런 포인트를 잘 잡고 그 타임을 잘 맞춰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, 낚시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덕적도처럼 고기 많은 데가 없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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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사람들은 이게 고기를 포인트를 잘, 예, 못, 몰라서 그렇지 잘 잡는 사람은 엄청 잘 잡나 보더라고.
아, 우리가 잘 보통 사람 잘 몰라서 그러는구나. 예. 음, 음. 아까 보니까 저 앞에 선미도에서도 낚싯배가 있더라고요.
예. 예.
아, 또 가셔야 되는구나.
아, 우리 선생님 가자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가요. 예, 예, 수고해요.
네, 네, 들어가세요.
때가 파도와 자갈의 은밀한 속삭임, 해조음을 들으며 해당화에 취하고 바람의 이야기를 따라가 봅니다.